과도한 업무에 시달리고 퇴근도 눈치를 봐야 하며 업무의 연장인 회식도 꼭 참여해야 하는 그동안의 직장 문화가 바뀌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곳곳에서도 워라밸 바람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효율적인 회의를 위해서 저희 회사에서는 스탠딩 회의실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더 짧고 간결하게 회의를 할 수 있고 집중도도 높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일생활 균형과 업무 생산성 향상을 위한 근무 혁신 십 대 제안. 하나, 불필요한 야근을 줄이고 정시 퇴근하기. 둘, 퇴근 후에는 업무 연락 자제하기. 셋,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근무 환경을 조성하여 업무 집중도를 향상하기. 넷, 꼭 필요한 회의만 간결하게 효율적으로 진행하여 똑똑한 회의하기. 다섯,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도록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업무 지시하기. 여섯, 근로자에게는 자율성을, 회사에게는 업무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유연 근무하기. 일곱, 메모, 구두, 영상 보고 등을 활용하여 똑똑한 보고하기. 여덟, 자유로운 연가 사용 분위기를 조성하여 연가 사용 활성화하기. 아홉, 꼭 필요한 회식만 하고 문화, 운동, 건전한 회식 문화 확립하기. 열, 일하는 방식, 일하는 문화 바꾸기 실천을 관리자부터 실천하기. 충남 지역에서는 일생활 균형 추진단을 구성해 다각적인 노력을 전개함으로써 지역의 워라밸 문화 정착과 확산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무혁신 실천 선언 및 일생활균형 충남지역추진단 서포터즈 발대식, 워라밸 확산을 위한 문화 강좌 등 워라밸 실천을 위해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당신의 워라밸을
행복한 일터 충남 워라밸, 당신의 워라밸을 응원합니다.